핵? 별거 없어. 말도 안 되는 핵으로 게임을 못 끝낼 거란 생각은 하지 마. 여러분들 실력 오랜만에 한번 봅시다. 주경님이 요즘에 잘해. 최근에 유튜브 영상에 올라갔죠. 랜덤 등등 빼기 1등도 하시고. 제가 여기 깜상에다가 발판을 쏘면은 무조건 맞아요. 저렇게. <laughs> 어? 아우, 주경님 날카로운데? 같이 가요. 딱 기다려. <laughs> 딱 기다려. 아니, 나 공격템이 하나도 안 떠. 이거 실화야? 문어 좀 날려주세요, 여러분들. 깜상으로 한번, 아니, 쉴드 막아주고 한번. 오! 이분 녹여야지. <laughs> 오, 잘하는데. 종렌인데 거의 이 정도면? 랭길 조금만 열심히 하면 네임드 좀 날리겠는데. 제발 회피만 터져라. 그렇지. 이러면 1등 확정이잖아. 이거는 쉴드를 아꼈다가 공을 먹고 나서 문어가 오면 써야 돼. 이런 식으로. 공을 먹고 쓰는 거 추천하는 빌드야. 왜냐면은 쉴드 지속 시간 좀 짧아요, 생각보다. 내가 혼자 자고 집중있게 붙어서 어림도 없지. 절대 안 해주지. 두 쉴드로 1등. 변폭이네, 인연. <laughs> 개년이. 뻔해, 이년아. 템이야. 템이 왜 이렇게 그지같이 또.
<laughs> 유튜브 각 나왔다. <laughs> 대시 더럽게 못 쓰시네요. <laughs> 탈진해서 역전당하시고. <laughs> 응? 아, 해관네. <laughs> 아니, 해관네. 이거 뭐야. 미친 거 아니야. 아, 빨리 풀어. <laughs> 아, 진짜 귀찮은데? 빨리 떨어지면서 넘어가지는 게 되면은 뭐 어떻게 해볼 텐데. 넘어가잖아, 제발. 오! 넘어가졌어! 내가 끝내줄 수 있을 것 같아. 나 넘어갔어! 나 넘어갔어, 넘어갔어, 넘어갔어. 내가 끝내줄게. 기다려봐. 여기서 근데 어떻게 가? 어, 넘어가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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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죠. 어, 슈퍼 점프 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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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어. 나이스. <laughs> 어, 핵? 별거 없어. 말도 안 되는 핵으로 게임을 못 끝낼 거란 생각은 하지 마. 핵은 쓰지 맙시다, 여러분들. 아우, 진짜. 그 범죄예요, 범죄. 오. 나 루트 미쳤잖아. 나 변폭이겠어, 그치? 같이 맞자, 춘아. 아니. <laughs> 문어 몇 개야? 문어 더 쏴주세요. 김살슈가 1등 하는 거 보고 싶으세요, 여러분들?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게임 할 거예요. 어? 블럭은 어려운 것 같으니까 서바이벌로 넘어가야겠다. 첫 판은 도위지. <laughs> 도위 바로기. 이걸로 스트레스 좀 풀어야겠어. <laughs> 김살슈 은쟁이 죽이는 거 봐. <laughs> 진짜 못했다. <laughs> 와, 진짜. 진짜 못했다. 집중한다. 이건 자존심 싸움이야, 찬우야. 일로와. 분열 존나 잘 뜨네? <laughs> 운 좋네?
<laughs> 1등은 뺏기고 <laughs> 어이없어. 그러면 풀대시 되잖아, 이러면. 이게 왜냐면은 이게 서버가 캔슬 돼가지고 여러분들 이게 노분이 개꿀이에요. 쟁반은 어차피 100이니까 안 맞아주고. 봐봐, 이거 캔슬이 돼가지고 개꿀이야. 보이죠? 캔슬! <laughs> 이거지! 별거 없어요. 너무 쉽다 게임이. 48, 492. 아, 틈을 못 먹었어. 아, 분노로 치려고 오지 마. 아! 아니야, 이거 복구할 수 있어. 저 믿죠? 복구해볼게. 24. 24. 가자. 19. 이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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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나 실수했구나. <laughs> 소모님 다시 뵙네요. 여기서 안녕하세요. 죽고린 했다. <laughs> 가운데 있네. <laughs> 웃음 터지네 진짜. 오케이, 그러면 하드코어도 한번 해봅시다. 이건 또 이게 팀모임이잖아. 내 팀모임 희생양이 누가 될지 기대가 되네요. 빨절이야 심지어. 느낌이 좋아. <laughs> 임팔주다 이거. <laughs> 이거지. 아니야, 난 이제 죽인 걸로 만족해. 나 저기 팀모 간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. <laughs> 이 쓰럼들이 좀 무섭네. <gasps> 역시 이게 반응 속도. 분노아린 클래스. 이게 나야.
냠냠윤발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민지 안녕. 대로 걸려요. <laughs> 절대 안 걸리지. 절대 안 걸리지. 그 수많은 역경과 고난을 겪고 꼴이 나나 싶었는데 아쉽다. 슈를 빼버려가지고. 슈만 안 뺐으면 이겼는데. 인증번호도 하필 C8이야, C8. 오늘 시참 여기까지. 마음에 안 드는 사람 강퇴 좀 할게요. 끝! <laughs>